잠깐 찍어서 잊어버리면 좀 보게. 다 한번 해보려니까 한 1, 2분 동안.
이것도 하고,
그것도 내가 다 찍어가지고 내가 저 잊어버리면은, 참고 좀 하게.
이거 하고, 또,
또, 분노서 하는 거.
분노 사는 거.
손 더 들어보세요. 얼굴을 들고.
어리, 아니, 허리요. 힘 엄청 들어.
저 눈으로도 보이잖아요. 그죠?
네, 네. 들어가는 게.
그 다음에 저거는 또 옆에 다리 이렇게 밀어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 어떻게 하죠? 들어놓아서?
이거?
허리
그거 저거였던가?
네, 이거는, 자, 이렇게 보세요. 이건 주의할 게 있어요. 자, 잠깐만요. 이거는 이렇게 했잖아요. 네? 항상 이 상태에서 발을 이렇게 해줬잖아요, 이거를. 네? 이렇게 해줄 때 이 무릎이 이렇게 내려오면 안 돼. 이 다리 가지고 이걸 눌러주는 거야. 여기를 눌러주는 거고, 이걸 다시 세웠을 때는 항상 꼭 이걸 들어서 원위치를,
원위치.
한 다음에.
등하고 엉덩이를 다시 들어서 원위치를 해주고, 그리고선 이쪽을 꼭 해주는 거야.
아,
이렇게. 이거를 했을 때 한 15초 정도.
15초 정도.
한쪽 했을 때 한 15초 정도.
있었고. 무릎 잡고서 흔드는 거 있잖아, 또. 무릎.
이것도 있고, 어제 김우자는 하시는 거.
이거 너무 넓어. 자, 여기 봐봐요. 이거 하나 더 하셔요. 이거 하나 더 하시면 아주 좋아. 허리가 잘 안 펴지실 때 이렇게 내가 엎드렸잖아요. 그러면 이 어깨 있는데 여기 손을 짚고, 어? 이 정도에서 이 발 요거 딱 붙이고요. 쭉 들어줘. 이게 많이 안 들리면 여기까지밖에 안 된다.
네,
그러면 요까지만 해요. 이렇게 강제로 여기 아픈데도 여기까지 하지 말고, 그리고 쭉 들어줘.
네,
그리고 이게 잘 되면 고개를 돌려서 저 뒤꿈치까지 봐주고, 그리고 다시 왔을 때는 다시 내려갔다가 다시 들어주고 다시 고개 돌려주고.
가지고, 예, 예.
네. 그리고 항상 해주고 나면은 이걸 항상 풀어주고요.
아, 풀어줘야 되고, 허리를.
네, 목을 항상 풀어주는 거야 되고.
또, 그 다음에, 하늘 보고 누워가지고, 다리 흔들흔들 하는 거. 그게, 당기는 것도 있고, 흔들흔들 누르는 것도 있는데.
내가 해줄게요. 자, 봐보세요.
이거 할 때 손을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당겨줘요. 이렇게 해주고 이게 잘 되면, 자, 무릎은 이 다리는 미는 거예요.
예. 아,
이 다리는 밀고 이 민 상태에서 이 팔은 당겨주는 거예요.
땡기고.
그럼 어떻게 해요? 몸이 들리죠?
아, 예.
이 상태에서 버텨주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붙이려고 하지 말고 이걸 밀어요, 밀어.
아,
미는 거야, 미는 거야.
무릎을 밀고, 손으로 밀고, 무릎으로 밀고,
이걸 이렇게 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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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밀고 팔은 당겨주고.
팔은 당기고, 예.
예.
왔다 갔다 다.
그 다음에 이거. 이게 혼자서 못하지?
어떤 거?
무릎 잡고서
올려주는
아, 벌려주는 거? 저는 혼자 못해요. 의자가 있으면 좋지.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아니, 책상 의자 있잖아.
무릎 누르는 거. 아, 뭐야, 저, 사타구니 정갱이
거. 이거 잡아줘야 돼.
바깥쪽으로 미는 거.
넓히는 건 할 수 있어도 좁히는 건 안 돼요. 힘들어, 그게.
그걸 미는 거 있잖아. 아까 다리 붙여가지고 이걸 밀었었잖아. 뭘로? 뭘로 밀었지?
어떤 거 말하는 거야?
여기, 여기. 이거.
발바닥 붙이고. 어? 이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예, 그거 여기.
이렇게 되게 미는 거? 아, 어떤 거 얘기하는
예, 손으로 미는 거. 이거 손으로.
누워서 여기 엉치 이렇게 미는 건가?
거야? 어떤 거요?
아닌가? 여기 운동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 벌리는 거 대신에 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이거.
아, 이거예요?
팔꿈치로 여기를 자기가 자기 다리 밀어주는 거예요.
아, 팔꿈치로. 자기가 팔꿈치로. 예.
해야 돼요. 일단 중요한 거는 이 뒤꿈치가, 발뒤꿈치가 저 안으로 될 수 있으면 다 붙게.
안에, 예.
예, 다 붙고, 붙으면은 이제 이걸 해주는 거예요. 할 수 있게끔 하면 좋아요.
예.
가게끔 해서 이렇게. 네. 귀가 다게끔.
거꾸로.
꼭 마찬가지로.
귀가 닿아야 된다, 뭐.